다리밖에 안 되는데 너 10만이야? 이거 새끼 이거 수익 짭짤하겠네. 어? <laughs> 야, 근데 우리 그 대경이 빼고 죄다 유튜브 하고 있네. 나 솔직히 지우 일 안 할 줄 알았거든. 근데 이거 또 할 거 다 해요. <laughs> 야, 너 구독자 몇이냐?
아, 난 뭐 구독자 6,000명이지. 아, 뭐 그냥 일상사진 올리고 그러는데 취미로 그냥 하려고.
아, 야, 나도 너처럼 위로쟁이나 돼볼걸.
야, 위로쟁이가 아니라 하루쟁이다.
그거나 그거나. 어? 암튼 트집 더럽게 잡아요. 씨. 야, 그러지 말고, 야, 나 지금 내 라이브 방송 켜도 되냐? 어?
아이, 그러지 마.
아, 왜? 야, 나도 구독자 좀 얻자. 친구 둬서 좋다는 게 뭐냐, 임마. 장비도 없어.
아니, 저희가 등록금 낸 게 얼만데 장비가 없다니.
미리미리 신청해야지. 올해 초부터 학교 장비 신청하고 어플로 바뀐 거 몰라? 얘 몰라도 니들은 알아서 할 거 아니야? 에휴, 아무튼 시스템이 그래요, 시스템이. 어? 다른 팀들이 진작에 다 신청해서 뭐 우리가 어쩔 수 있어?
아, 그럼 뭐 핸드폰으로 찍으란 소리입니까? 아, 저희 명색이 전공색인데.
야, 요즘 핸드폰만한 카메라가 어딨냐? 4K도 되고. 아무튼 학교 장비 거덜났으니까 돈을 걷던 렌터샵을 알아보던. 아, 꼭 HD로만 찍으라는 법 있어? 캠코더들 많아. TF도 있고. 야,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면 돼. 다시 하자.
그래도 팀장님, 이거 진짜 힘들게 만드는 거야.
맞아요. 이거 진짜 만드느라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
아, 또 밤새야 되네, 진짜.
야, 이거 괜찮아. 다 고치려 하지 말고 우리 조금씩 수정하면서 하자. 어? 그럼 돼.
선배 지금 사과한 거예요?
야, 웬일이래? 어? 야, 천하의 민섭이가 사과를 하고, 야, 해가 서쪽에서 뜨겠다, 야.
멋져요, 선배.
진우 씨, 그 돈은 진우 씨와 주님의 더 긴밀한 관계를 위해 만들어냈어요. 요즘 좀 평안을 찾지 않으셨나요? 아, 나이씨. 야, 넌 내가 본 인간들 중에 제일 어처구니 없는 새끼야. 돈이 너의 눈까지 모자라 양심까지 가렸군요.
이 구원할 가치도 없는 거, 자기 여자 간수도 못해놓고 이제 주님마저 버리자는 겁니까? 그 학생 이름이 뭡니까?
요한입니다.
세례명?
네.
나도 있었는데. 미카엘.
세례 받으셨어요?
이제 안 믿지. <laughs> 나래씨 진짜 고마워. 야, 나 이 나래씨의 마음들 <coughs> 말로 어떻게 표현하겠냐. 나 아까 전에 전화 받고 난리치고. 나래씨 정말 고마워.
네, 점장님도 얼른 정리하시고 들어가 보세요.